안녕하세요. 반환원정대 조상현입니다. 2022년 12월 2일 오늘부터 시행되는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를 통해 일회용 컵을 반환하러 나와봤는데요. 오늘 저희 메이트.
안녕하세요. 반환원정대 박예진입니다. 저희가 지금 카페에서 테이크아웃을 하여 일회용 컵 커피를 마셨는데요. 이 컵을 그냥 버리지 않고 반환하려고 합니다.
네, 다 사용한 일회용 컵을 버리지 않고 반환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아시나요?
버려지는 일회용 컵을 줄이고 재활용을 하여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?
오, 잘 알고 계시네요. 그럼 함께 반환하러 가볼까요? 여기 일회용 컵에 부착된 일회용 컵 라벨이 부착된 컵의 경우 안에 내용물은 버리고 매장에 반환하면 보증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일회용 컵을 반환하고 현금으로 보증금을 받을 수도 있지만 저는 보증금을 자원순환 보증금 앱으로 적립받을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일회용 컵 반환하러 왔습니다.
네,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환급은 어떤 방식으로 해드릴까요?
보증금 어플로 해주세요.
네. 적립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환원정대 윤한나입니다. 오늘 빈 용기를 반환하러 나왔는데요. 오늘 저의 메이트.
안녕하세요. 반환원정대 함영현입니다. 저희가 놀고 난 이 빈 용기를 버리지 않고 반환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다 사용한 빈 용기를 버리지 않고 반환하면 무엇이 좋은지 아시나요?
버려지는 빈 용기를 재사용하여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?
잘 알고 계시네요. 이렇게 재사용 표시가 있는 빈 용기는 소매점, 대형마트 무인회수기, 반환 수집소에 반환을 하면 보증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
반환하러 가볼까요?
출발!
빈용기 반환하러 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반환하고 왔습니다.
네, 여러분도 함께 참여하시면 탄소 중립 실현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반환원정대 윤한나.
함영현이었습니다.